모두 없애주마!
Enough games!
몇 마리 더 있네. 예.
Time to depart.
그렇게 여유로울 때가 아닐 텐데. 받아라! 하, 인형은 나도 있어!
Whoops.
그렇게 여유로울 때가 아닐 텐데. 받아라! 잘난 척하더니만 별것도 없네. 전부 해치워!
큐피드데빌은 모태솔로래요 모솔.
큐피드데빌은 모태솔로래요 모솔 모솔 모살 모솔 모솔 모솔. 큐피드데빌은 모태솔로래요 모솔 모솔 모살 모솔 모솔 모솔.
To think I was going to let you walk away.